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밀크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밀크 바닥에서 잘 디뎌주는 모습과 함께 이 반등을 한 번씩 하려는 시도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 시도 자체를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누군가가 현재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 만큼 중장기적으로 현재의 흐름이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가족방에서 여러분들께 끊임없이 말씀을 드리는 밀크의 핵심, 디테일을 더해가지고 현재 나오고 있는 속보까지 더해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어떤 내역이 나갔었다? 유월 이십칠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팔 분에 하이파이 사백십이 원에 전 고점 부근까지 노려보자 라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당장 거래소를 보시더라도 어, 십 퍼센트 이상 지금 급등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 매도를 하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천만 원 정도로 운영했다면 백만 원 정도가 만들어졌을 것이고 이천만 원 정도로 운영하셨다면 이백만 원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졌겠죠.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그냥 뭐 한 단어로 딱 압축해서 말씀드리자면 그냥 좋아 보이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분석해드리는 거 여러분들 보실 겁니다. 거기에서 어떻게 보고 있죠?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일정까지 전부 체크를 하잖아요. 이 모든 게 완벽해 보이니까 하이파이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겁니다. 결과는 이렇게 큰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계속 순환매를 외치고 있죠. 그런 만큼 지금 이 하이파이 종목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저는 이미 다음 종목을 준비 완료했는데 이 종목 오늘 아니면 내일 나갈 예정이거든요. 그러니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좋은 종목 한번 매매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밀크는 야놀자 코인이죠. 그러다 보니까 야놀자의 움직임이 어떻게 진행이 되어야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최근에 이 야놀자 같은 경우에는 상장을 위해서 열심히 움직이고 있죠. 근데 상장을 위해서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하더라도 높은 평가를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결국엔 뭘까요? 실적이 잘 나와야지 야놀자의 이 상장 가격 역시 높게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날개를 달아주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어요. 그게 어떤 내용이냐? 지금 여행이 활성화되면서 지금 야놀자 수혜를 굉장히 많이 받을 것이다라는 내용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자세히 봤더니 국제 여객이 오백만 명을 달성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옆나라 일본을 보면요, 현재 일본을 오고 있는 관광객의 삼분의 일이 한국인이다라는 이야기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엔저이기 때문에 관광의 메리트가 굉장히 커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돈 있는 관광객은 조금 더 큰 해외로 갈 수 있을 것이고, 돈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일본 가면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이런 환경이 조성이 되었기 때문에 야놀자 같은 경우에는 아, 수혜를 정말 많이 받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 한 발 더 나아가서 지금 미국의 최대 항공사인 델타 항공 같은 경우에는 실적 전망을 상향시켰다라고 합니다. 왜? 유가까지 빠졌거든요. 여행 수요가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기름값이 싸지니까 어 부담이 덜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값 얼만지 봤더니 서부 텍사스유 더블유티아이를 기준으로 현재 육십칠 점 칠공 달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한번 마이너스 이 점 사일 퍼센트 하락했죠. 그럼 이거는 이 하락하기 전에 유가를 기준으로 놓고 봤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 계속해서 이렇게 육십 불 혹은 오십 불까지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야, 이거 진짜 야놀자 높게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겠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여기에 연결되어 있는 밀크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따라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을 거고요. 그러니까 밀크가 다들 돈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지 인도네시아에서도 급하게 상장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거래소들의 특징은 밀크가 우리 상장하고 싶어 신청서를 먼저 내는 게 아니고요. 이런 거래소들에서 먼저 우리 밀크 상장하고 싶은데 어, 어떻게 생각해? 예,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럴 정도로 밀크는 현재 상당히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 이걸 외부에서도 매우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이십구 일 내일 한국 시간 네 시에 상장할 예정인데 이때 한번 올라가고 인도네시아에서 돈 들어오는 모습 또 나오게 된다면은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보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돈 되니까 홀딩하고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움직여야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지금 말씀드린 이런 포인트들 실시간으로 꾸준하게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거잖아요. 해서 가족방에서 제가 이걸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분들, 이걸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편안하게 밀크 보면서 아, 이 다음 스텝 밟아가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막 이상한 가짜뉴스가 아니라 이렇게 진짜만 팩트만 딱딱딱 보면은 여러분들도 이게 심적으로 편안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렇게 올바르게 바르게 보고 대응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예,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밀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이러한 부분 전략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게 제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보시는 거 한번 보세요. 저와 함께 공부를 계속해서 하면서 끊임없이 발전하니 수익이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열 개 들어가면 열 종목 다 이런 수익을 맛본다? 그건 아닙니다. 그게 가능하다면 사기꾼이죠. 하지만 공부를 통해서 리스크를 줄이고 리턴을 올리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이러한 수익률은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럴 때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마이너스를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런 거 하나에서 두 번 정도의 수익을 보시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그때부터는 손실에 대한 걱정이 없어져 버리게 되는 겁니다. 보세요. 이렇게 오십 퍼센트의 수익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나오고 오늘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께서 수익 축하한다 막 따봉을 올리시고 있는데, 여러분 이런 거 하나 먹으면 걱정이 되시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이외의 분들도 지금 수익 인증샷 올려주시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마이너스가 있긴 합니다만 압도적으로 수익이 많죠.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들어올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바로 무조건 들어오셔야 되고요. 그래야 나랑 잘 맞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체크하시고 괜찮다, 한번 쭉 연결해서 보고 싶다 하신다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본격적으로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이런 수익은 지금 이 순간에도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으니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번으로 숫자 일 문자 한 통만 남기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계시는 카톡방에 여러분들을 한 분씩 직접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